파이브지, KOSPI, 대덕전자, 와이솔입니다. 미 증시는 상승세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 증시도 상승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예, 코스피와 와이솔, 대덕전자 일봉 차트 분석부터 시작합니다. 코스피는 상승이고 대덕전자도 상승, 와이솔은 횡보 정도 되겠습니다. 선차트, KOSPI 선차트는 굴곡 있었으나 예, 횡보하는 선으로 보입니다. 대덕전자는 상승이고요. 와이솔은 하락으로 보입니다. 플로우 차트 역시 코스피는 횡보를 지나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대덕전자는 음, 일월 이십일일에는 크게 움직이진 않겠, 않겠습니다. 와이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유는 equilibrium 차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차트인데요. 코스피는 최대 매물대를 올라섰습니다. 따라서 상승 추세고요. 대덕전자도 최대 매물대를 올라서서 예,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와이솔은 최대 매물대 아래 머물면서 약세장을 이어가겠습니다. 역시 계곡선입니다. 코스피는 매도 중, 매도 중이고요. 대덕전자는 매수 전환입니다. 그리고 와이솔은 매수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피엔에프 상승, 상승, 상승입니다. 삼선 전환도 역시 상승, 상승, 상승입니다. 상승 추세가 다 강합니다. 스윙 차트 하락, 반등, 하락 정도 되겠습니다.
가계 차트도 하락, 반등, 하락입니다. 렌코 차트 하락, 반등, 하락입니다. 분산도 예, 하락, 횡보, 횡보 정도 되겠습니다. 지그재그 코스피는 상승, 와이솔, 아니, 대덕전자도 상승, 와이솔만 하락세입니다. 일목균형표, 예, 종합은 약세장을 이어가고 있고 와이, 아, 대덕전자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와이솔은 아직 하락 시그널입니다. 약세장입니다. 볼린저 밴드 횡보, 횡보, 반등 정도 되겠습니다. Envelope 역시 반등, 반등, 음, 이거는 살짝 반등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반등입니다. 셋 다 반등입니다. 디마크선 상승, 반락, 역시 반락입니다. 이거는 C, C분봉, 아니, C, C봉을 따지는 거라서 일봉을 따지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맥기니 다이나믹 상승, 횡보, 하락 되겠습니다. 파라볼릭사는 음, 이, 이, 이 지표들은 좀 부정확합니다. 상승, 횡보, 횡보 되겠습니다. 일간 이평, 시봉입니다. 상승, 상승, 상승입니다. 시고조선인데요. 상승, 반락, 반락 정도 되겠습니다. 박스 차트 이것도 시봉, 시봉을 구했는데요. 상승, 상승, 반, 반락이죠. 반락 정도 되겠습니다. 디엠에이 예, 다시 일봉으로 왔습니다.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제가 무심했습니다. 종합은 상승이고요. 대덕전자도 상승이고요. 와이솔도 살짝 상승입니다. 그런데 와이솔은 엠에프아이가 매도 시그널을 내서 다음 이십일 일 거래에서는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티엠에이 테마 반등, 반등, 반등입니다. 그물 차트 상승, 상승, 횡보 정도 되겠습니다.
거래량 보조 지표인데요. 상승, 상승, 횡보 정도 되겠습니다. 추세 보조 지표입니다. 상승, 반락, 횡보 정도 되겠습니다. 대덕전자는 엠에이씨디 oscillator를 보면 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William per R도 보시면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일월 십팔일자 음봉, 아니, 그 hangman 패턴 때문에 그런데요. 음, 글쎄요. 이거는 어, 상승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상승. 변동성 보조지표입니다. 상승, 상승, 예, 횡보 정도 되겠습니다. 이 차 파생지표 상승, 상승, 상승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인데요. 종합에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다 사고 팔고, 예, 했습니다. 대덕전자는 예, 외국 기관이 좀 샀습니다. 그리고 개인과 외국인은 근래에 들어서 좀 팔았습니다. 와이솔은 외국인이 팔았고요. 기-, 개인이 좀 샀습니다. 기관의 활동은 미미합니다. 공매도 금액, 예, 그래도 최고점에서는 못하고 있습니다. 와이솔도 뭐 최고점에서는 공매도가 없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지수 동기화, 뭐 종합은 그 자체가 이제 종합이 종합주가 지수니까 논외고, 대덕전자는 예, 그 기울기가 일단 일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점에서는 예, 저점에서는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동기화가 됐네요. 그리고 와이솔도 꽤 많이 동기화가 된 상-, 상태입니다. 이평선 구역 구분하기인데요. 대덕전자는 분홍색 섹터가 제일 많습니다. 상승 시그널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그 외에는 예, 뭐 코스피도 그렇고 와이솔도 그렇고 대덕전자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예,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근데 대덕전자는 예, 횡보가 제일 많고 와이솔은 상승과, 예, 상승과 하락인데 그 중에서 상승이 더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상승 가능성이 많고 대덕전자는 횡보를, 횡보를 하겠습니다. 와이솔은 예, 상승이라고 하겠습니다. 의외로 와이솔이 상승이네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전 대덕전자가 뜰 줄 알았는데, 예, 쭉 읽어보시면 도움되는 바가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파이브지 얘기입니다. 다음 투자의견 대덕전자 만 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까지입니다. 투자의견 와이솔 이만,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입니다. 투자의견은 보유쯤 되고요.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의 몫입니다. 의외로 와이솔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데 대해서 예, 놀랄 뿐입니다. 양질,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